하... 진짜 이게 내가 꿈꾸던 상경이 맞나? 아, 어떻게 된 게 직장 잡자마자 고시원에 단기 쉐어하우스에 에어비앤비, 그리고 이제는 친구 동생 집이라니. 그나저나 민우 얘는 무슨 생각으로 나한테 이 집을 소개한 거야? 뭐야, 얘도 양반은 못 되네. 어, 민우야. 어, 나 거의 다 도착했지. 어. 어, 이 집에 동생 혼자 산다며?
응, 혼자야. 너랑도 몇 번 마주친 적 있잖아. 조용하고 깔끔하고 뭐 잘 살더라고. 공간도 넉넉하고.
아, 뭐 솔직히 말 안 해줘서 좀 불안하긴 했는데.
왜? 너 얼굴 아는 사이라도 편하잖아. 그리고 뭐 예전에 일이 좀 있었던 건 알지만.
야, 무슨 일이야. 야, 별일 없었거든.
아, 오케이 오케이. 그냥 잘 지내봐. 다시 보는 것도 인연이니까.
야, 야, 쓸데없는 소리 할 거면 끊어.
어, 형이었어요?
너 제이든? 야, <laughs> 오랜만이다.
어, 그러니까요. 형 얼굴 까먹을 뻔했어요. 근데 스타일이 좀 바뀌었네요.
아, 그냥 회사 다니다 보니까 뭐 그런 거지.
일단 들어오세요.
어, 그래. 되게 깔끔하게 사네. 혼자 사는 집 같지가 않은데?
음... 혼자 자취하고 잘 취해요. <laughs> 장난이고 손님 온다고 하니까 신경 좀 썼죠.
아,
그래도 뭐 형이 올 줄은 몰랐네요.
아, 그래.
일단 여기 앉아요.
어, 그래. 야, 진짜 잘 사네. 뭐랄까, 어, 뭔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안정적인 느낌? 아, 대학원 다닌다고 들었는데 바쁜 와중에 이 정도라니. 응?
형이 상상했던 난 어땠는데요?
뭐 그냥 내가 너 고등학생 때만 봤었잖아. 그때는 막 어리고 까불고 뭐 그런 이미지였지. <laughs>
그럼 지금은요? 지금은 어때요?
그, 글쎄, 아직 잘 모르겠네. 어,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다.
형은 여전히 솔직하네요. 근데 난 그게 좋아요. 그리고 그땐 너무 어렸고 지금은 제 생각도 많이 바뀌었어요.
그랬구나. 너 진짜 많이 달라졌다. 좋은 의미로. 야, 제이든. 요리도 해? 어, 대단하다.
뭐 룸메이트도 생겼으니까 잘 보여야죠.
너 옛날처럼 그렇게 툭툭 말하는 거 아직도 좀 부담스럽다.
근데 형, 부담스럽다면서 계속 웃고 있는 거 알아요?
<clears throat> 자. 야, 제이든 라면 잘 끓인다. 국물 색깔이 딱이네.
아, 형 아직도 매운 거 좋아하죠? 그 예전에 식당 갔을 때 김치찌개 엄청 맵다고 하면서도 끝까지 다 먹었잖아요.
그걸 기억하네.
형한테 관심 있었으니까요. 뭐 그런 건 다 기억하죠.
나 원래 다른 데 가려고 했었거든. 근데 민호가 너 막 착하고 조용하다고 잘 지내보라고 하도 얘기해서.
편하게 지내요, 형. 뭐 불편한 거 있으면 바로 말하고. 원래 룸메이트끼린 그런 거 솔직해야 되잖아요.
너 불편하지는 않아?
음, 형이랑 있으면 심심하진 않을 것 같아요. 뭐, 한 집 사는 거 나름 신선하잖아요. 그리고 형은 보기보다 반응이 재밌어서.
그게 무슨 뜻이야?
음, 예를 들면 방금 전에 형이 날 칭찬할 땐 귀끝이 빨개졌고, 아까 내가 관심 있었다 고 했을 땐 눈 피했죠. 아직도 민망해요.
어, 그게 그냥 네가 말을 그렇게 하니까. 빨리 먹어. 야, 불 깬다.
제이든, 내가 도와줄게.
아니에요. 형은 빨리 출근 준비해요. 이건 제가 할게요.
제이든 어른스러워졌네. 예전엔 좀 철없는 느낌이었거든.
아이, 그건 형이 날 어릴 때만 봤으니까. 지금은 좀 다를걸요.
아, 아, 차가, 에, 뭐 하는 거야?
아, 아, 죄송해요. 이거 그릇 닦으려다가.
아, 아니야, 괜찮아.
이러다 감기 걸려요. 빨리 벗어요.
아, 아, 아니야, 괜찮아.
아, 죄송해요.
제이든, 너 진짜 말투도 행동도 하나도 안 변했구나. 자꾸 그러면 너 진짜로 불편해질 수도 있다.
아이, 장난이에요. 근데 형, 진짜 내가 불편한 거 맞아요? 아닌 것 같은데.
어, 그게...
<laughs> 아니, 설거지도 다 했고 배도 부르고 형 얼른 출근 준비해요. 저도 나갈 준비할게요. 형! 여기에요.
제이든, 여기서 무슨 일로 보자고 한 거야?
음... 자, 대학 붙은 기념으로 주는 제 선물이에요.
뭐야, 제이든. 아니, 무슨 이런 것까지 다 준비를 했어.
빨리 받아요. 나 팔 아프단 말이에요.
아, 아 미안해.
예쁘다. 고마워, 제이든.
그리고 그 꽃을 준 두 번째 의미도 있는데 뭔지 아세요?
뭔데?
저 사실 형 좋아하고 있어요. 그리고 형도 그거 알고 있었죠.
아, 제이든, 그게...
낯선 이 방, 익숙한 향기, 누군가의 웃음이
아, 아,
대답 안 해도 알아요. 그래도 저 형만 바뀔 때까지 노력할 거예요. 그, 그러니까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다시 날 부르네. 말하지 않아도 알 것 같은 순간 그 침묵이 더 크게 다가와 너의 하루에 내가 물들어 천천히 아주 천천히.
제이든.